안녕하세요. 부자근육 트레이너 백승혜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laughs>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느냐면요. 어, 임장을 나왔는데 오늘은 제 모습이 조금 그닥 예쁘질 않아서 화장을 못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제 얼굴을 배제를 하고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좋을까 하다가요. 항상 이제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그 핸드폰을 가지고, 어, 임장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어, 대부분 뭐 저도 지금 이제 맥도날드에 앉아 있는데, 어, 한 시간 정도 시간이 빌 때 뭐 하면 좋지? 라고 했을 때, 어, 내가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자, 얘는 네이버 부동산 앱이에요. 그래서, 어, 네이버에서 부동산으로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 핸드폰에 앱으로 깔으셔야 돼요. 그러면 맨 처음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가장 초입부에, 즉 메인 화면에 지도로 매물 찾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를 쿵 눌러주시면, 어, 요거 얘는 현재 내 위치를 파악을 해서 제가 있는 곳을, 어, 나타내 주죠. 저는 지금 어디 와 있느냐면, 네, 안암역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어요. 그래서 고대병원 앞이라고 되어 있죠. 육 호선이고요. 어, 대부분 이제 위에 이렇게 고려대, 네, 고려대 상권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고려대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상권은 요 메인 통로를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주로 먹고 마시고 뭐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사는 그런 상권이고요. 어, 그곳에 중에서도 저는 이제 맥도날드라고 하는 곳에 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물건, 어, 주변에 어떤 부동산이 있는지 좀 이제 살펴보고 싶으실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위에 보니까 이제 뭐 매매, 뭐 재건축 전원주택, 뭐 매매가 전체 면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를 하나하나 열어보시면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매매, 전세, 월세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얘를 전체를 다 선정을 해버리시면 여기 안에 있는 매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좀 줄여볼게요. 갑자기 백이십삼 개로 늘어났죠. 그래서 내가 검토할 수 있는 물건이 이 화면에 많이 뜬다는 건 좀 번, 음, 번거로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우리는 부동산을, 어, 뭔가를 사기 위해서 검토를 하시는 거니까 전세 빼고 월세 빼서 그냥 매매로만 항상, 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적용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옆을 누르시면 매물의 유형이 있어요. 뭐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뭘 볼 거냐면 주택에 대한 부분만 볼 거예요. 왜냐면 주변이 딱히 아파트가 많이 있는 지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거라고 하는 부분을 되도록이면 뭐 재건축, 전원주택, 단독 다가구, 상가주택, 한옥주택, 또 뭐 상가, 건물, 토지, 즉, 어, 우리가 주택으로도 이루어져 있지만 뭐 상가로만 이루어져 있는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네. 제대로 됐나요? 네. 상가로만 이루어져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걸 체크를 하고 적용하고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매가는 보통 뭐 일억부터 뭐 내가 원하는 금액까지 체크를 하시면 전체가 다 설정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되고, 나는 특별하게 뭔가 금액이 중요하지 않아, 전체를 다 보고 싶어 그러면 한 번 더 누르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요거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면적도 있는데 면적은 이제 아파트를 하실 때 주로 설정을 하지만 저희는 오늘 꼭 아파트만을 볼 건 아니니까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으면 전체 매물이 적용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서른두 개의 물건이 떠요. 그런데 이 서른두 개라고 하는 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 네모 박스, 지도가 표시가 되는 이 네모 박스 안에 서른두 개의 물건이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좀 더 내가 있는 곳에 있는 물건들만 보고 싶어 그러면 지도를 확대하면 물건 수들이 바뀌죠. 그죠? 또 바뀌었고 이렇게 바뀌면 물건이 뭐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줄어들어요. 자, 가장 주변에, 음, 부동산 하나가 딱 눈에 보이는데 건물이래요. 우리는 뭐 빌라, 단독 뭐 이런 애들 중에 오, 꼬마 빌딩인 거잖아요. 건물, 토지를 온전히 다 갖고 있는. 그래서 얘를 한 번만 쿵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건물이면서, 어, 나름 올 상가 사무실이래요. 열어볼게요. 십칠억 나쁘지 않죠. 확인 매물, 매물은 십일월 이십칠일 날 매물로 나온 거고요. 어, 매매가는 십칠억. 그리고 건물은 언제쯤 된 건가요? 라고 했더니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아마도 준공이 된 앤 것 같아요. 대지, 즉 토지의 면적은 삼십구 점 일 평, 뭐 넉넉히 사십 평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사십 평 정도의 땅에 십칠억짜리니까 나눠보는 거죠. 십칠억 나누기 삼십구 평은 말 그대로 사천삼백오십칠만 원. 어, 평당가로 치자면 사천삼백은 좀 비싼 편이지만, 음, 서울에 제가 웬만하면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의 기준이 어, 한 이천에서 이천이백 선 정도 돼요 라고 얘기를 했으니 뭔가 얘는 도로 상황이 훨씬 좋거나 아니면 뭐 이종이 아니거나 할 가능성이 좀 있겠죠.
자, 사천삼백이구나 하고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 또 보시면 물, 어, 올 상가 사무실, 그리고 대지는 백이십구, 그리고 연면적이라고 했으니까 연면적은 어떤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건물이 전체가 있으면 바닥이 면적이 있고 그 위에 들어선 건물에 일 층, 이 층, 삼 층 정도의 면적까지를 모두 다 포함해서 합한 거, 요게 바로 연면적이에요. 전체 면적을 다 합해주는 거죠. 그게 삼백십오 점 구사 제곱미터. 자, 그러면 얘가 몇 평 정도나 되는지 궁금하시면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나눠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기로 한번 나눠볼게요. 어, 몇이었죠? <laughs> 삼백십오. 음. 에고. 저 다 닫아버렸나 봐요. 아이. 네, 다시 갈게요. 음, 카카오 맵을 네, 네이버부동산 다시 열어주고요. 네, 바로 나오죠? 그러면은 다시 가겠습니다. 네, 십칠억짜리 나와 있고요. 네, 당황하지 않고, 네. 왜냐, 저는 이거 그대로 다 나갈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편, 어, 저는 편집 기술이 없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계산기를 한 번 더 눌러야 되니까, 어, 계산기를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계산기는 삼백십구였죠? 삼백십구 나누기 삼 점 삼. 그러니까 구백육십육 평 정도가 나왔어요. 구십육 점 육 평. 아, 그렇구나. 건물의 전체 면적이 구백, 아이고, 삼백십오였군요. 네, 뭐 한 구십오 평 정도쯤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거 기억해 놓으시고, 건물이 약 여섯 층으로 되어 있구나. 그런데 뭐 보증금이라든가 월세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쭉 내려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대로변에 위치해서 접근성이 좋아요. 현 사무실 음식점이 이점에 있고요. 신축 삼 년 차라 아주 깔끔해요. 안암 오거리역에 위치하고 있어 유동인구도 많아요. 사정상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온 편이에요 라고 써있죠. 자, 그럼 정말 그런지 우리 체크해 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뭐 체크하면 돼요? 음, 대로변에 있어서 정말 위치가 좋은지, 그 다음에 사무실과 음식점이 이점에 있는지, 그리고 시, 지어진 지 삼 년 차 정도 됐다고 했으니까 정말 깔끔한 게 맞는지, 그리고 유동인구가 많은지도 한번 체크.
그리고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왔다고 했는데 이유가 있겠죠. 저렴하게 나온 이유가 경제 사정이 지금 좋지 않아서, 어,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싸게 나왔던지, 아니면 이 부동산에 뭔가가 이어, 이유가 있어서 그렇던지, 음, 자, 그거를 우리는 좀 밝혀볼 거예요. 어, 이렇게 나오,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면 제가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여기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좀 이렇게 보니까 지번이 좀 있고 얘를 좀 찾아보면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네, 카카오맵을 열어서 카카오맵을 열어서 똑같이 요 밑에 화살표 모양을 꾹 누르시면, 네, 누르시면 제가 있는 곳의 위치를 체크를 해줄 거예요. 제가 자꾸 조작을 잘 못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네. 어, 맥도날드의 위치에 있으니까 아까 그 물건을 좀 찾아봐야 될 건데요. 아까 그 물건은 어떻게 해서 찾을 거냐면, 네, 어, 위치를 보니까 어떻게 돼 있느냐면 밑에 안암 오거리 교차로라고 되어 있어요. 특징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안암 오거리 역으로부터 어떻게 돼 있죠? 윗블럭에, 예, 도로가에 접혀 있는 것 같고요. 그 접혀 있는 곳에 도로 큰 거를 하나를 끼고 안암로라고 하는 걸 끼고 요렇게 팔십삼이래요. 팔십삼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지도로 가서 네, 안암 오거리 찾았죠? 그 다음에 큰 도로가 하나 찾았죠? 그리고 나서 더 들어가 봤더니 예, 안암로 찾았어요. 거기에 팔십삼 찾았어요. 자, 그러면 얘가 보통은 주소를 좀 확인하고 싶잖아요. 그럼 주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쿡 하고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박스가 뜰 거고 여기에 주소라고 하는 게 뜨죠. 자, 그럼 이 주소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얘는 안암로 오가 백사 다시 이백사십사 번지라고 해서 어, 예전부터 쓰던 지번번호 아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즘 도로명 주소라고 하는 안암로 팔십삼 번지 두 개의 주소를 다 확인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주소 알아내셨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죠? 요 밑에 로듀브라고 하는 카메라가 있어요. 어, 저는 주로 이제 그 카카오맵을 더 많이 써요. 핸드폰에서는. 어, 그 이유가 조금 로듀브가 훨씬 더 네이버보다는 좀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열어봤더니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네, 파란 색깔의 이 표시가 있고요. 그리고 뭔가 건물 사진이 하나가 딱 나왔어요. 그리고 지도도 좀 나왔고요. 자, 그러면 얘를 좀 확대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음, 뭐가 보이느냐면, 아이고, 이 카메라 모양이 서 있고요. 얘가 바라보는 요렇게 V자 모양이 그려져요. 즉 이 V자 모양을 바라보는 게 이 건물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맞는지, 이 건물이 맞는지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요 화면에다 대시고요. 얘를 살짝 좌우로 돌려보는 거예요. 좌우로 돌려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카메라의 위치가 바라보는 게 계속 바뀌죠. 네. 그래서 반대편으로 한번 이렇게 봤더니, 네, 고대 고깃집이라고 하는 곳이 보이고 지도상에도 고대 고깃집이라고 보이죠. 그러면 아, 그 건물은 아니야. 음, 이 건물 맞아 하고 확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카메라의 각도에 따라서 내 부동산이 맞는지 한번 체크. 그러면 사진을 한번 이렇게 보니까요. 일 층 음식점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사무실이 있어요 라고 했는데 일 층에 음식점, 이 층에 뭔가 사무실, 주택은 아닌 것 같죠. 창이 많은 걸로 봐서는 이, 삼, 사, 오. 어, 육 층이라고 했는데 오 층까지밖에는 안 보여요. 아마도 이 건물 안쪽에 작지만, 어, 한 층이 더 숨어 있을 걸로 추정이 되죠. 자, 그러고 나서 또 하나 뭘 하시면 좋냐면 여기 보시면은 날짜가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 유월이라고 하는 이 날짜는 카메라의 촬영 날짜예요. 즉, 어, 지나가시다 보면 이렇게 자동차 위에 카메라를 달고 다니면서 거리를 찍는 거, 그게 바로 이제 이 로드뷰를 찍는, 어, 건데 촬영이 된 날짜의 시점을 좀 표시해주면 좋기 때문에, 네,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면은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의 사진이라는 거죠. 그럼 과거치도 있느냐? 네, 과거치도 있어요. 쭉 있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그대로 따라가 볼 거예요. 이천십칠 년 팔월에도 동일한 물건이었고요. 근데 뭔가 장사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은 아니네요. 그 다음에 칠월, 네, 여전히 똑같고요. 그 다음에 유월, 음식점 장사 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팔월, 어, 일, 이 년 전인데도 역시 여기 장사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십오 년도 구월로 갔더니, 어? 어디지? 네, 요거 화살표 모양 체크하라고 그랬죠? 자, 그런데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일 층 하나, 이 층, 즉 뭔가 건물이 신축되고 있는 듯한 느낌인 거예요. 어, 이천십오 년도 구월 달이 그렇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더 전으로 팔월 달로 가봤더니, 네, 카메라 확인, 네, 요 방향 확인하시려면 네, 요건 거죠. 네, 더 확대해 볼까요? 네, 요건 거예요. 어, 팔월 달에는 아예 공사도 들어가기 전이었던 것 같죠. 비계, 즉 철사로 되어 있는 걸 비계라고 하고, 이제 겉에 이제 먼지가 날리지 말라고 쳐 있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도 철거했을 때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천십오 년도 팔월 달 언저리부터 이 건물이, 어, 철거를 하고 공사가 들어간 거고요. 아까 완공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이라고 했으니까 구월 달을 거쳐서 공사를 더 열심히 해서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준공이 됐고 팔월 달에 이 모습이 된 거라고 추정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까 보증금, 월세 이런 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추정을 한번 해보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음, 이거예요. 얘는 그러면 토지가 전체가 이렇게 도로 경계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도로 경계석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 네, 요 부분까지가 이 부동산의 본인의 토지예요. 여기는 이제 인도니까 자기 땅은 아닌 거죠. 여기도 도로니까 자기 땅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만큼이 사십, 그러니까 넉넉하게는 삼십구 평이지만 사십 평이라고 한 거고, 그 범위 안에 이만큼이 건축이 돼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면적은 몇 평 정도쯤 될까? 연면적만 표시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어떻게? 음. 아까 우리 요걸로 다시 가보, 어, 지도를 한 번만 다시 가볼게요. 아, 이게 잠시만요. 네, 지도였죠, 이게? <laughs> 네, 다시 가면, 어, 우리가 봤었던 요 화면을 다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요거. 얘를 누르시면은요, 지적 편집도라고 있어요. 지적 편집도를 쿡 하고 누르시면 갑자기 색깔이 바뀌었죠. 네, 다시 없었다가 색깔이 바뀌었죠. 자, 이 색깔이 바뀐 게 바로 뭐냐면 용도 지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다음으로 해서 할까요? 네, 이 상황에서 놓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용도 지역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뭐냐면, 자, 보니까 요렇게 조금 진한 색깔이 있고요. 그쵸? 요렇게 된 애들 여기. 그 다음 어, 우리가 부동산이 있었던 애는 얘니까요. 얘하고 똑같은 색깔들을 쭉 찾다 보니까 뭐가 있느냐면 삼 종 일반 주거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즉 이 땅은 삼 종 일반 주거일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저희가 삼백십오 제곱미터 연면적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연면적은 뭐였죠? 바닥 면적을 기준으로 위에 있는 애들의 쭉 총 면적의 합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면은 삼백십오 아까 나눠봤더니 한 몇 평이었냐면 구십오 평 정도쯤 됐었죠. 어, 얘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맞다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삼 종 일반 주거는 건폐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용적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모든 건물은 동일하게 건폐율과 용적률을 갖고 있는데 뭐에 따라서? 용도 지역에 따라서 갖고 있어요. 자, 그럼 건폐율은 삼 종 일반이 몇이냐면 오십 퍼센트. 그러면 아까 삼십, 예, 삼십구 퍼센트 그냥 계산 저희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사십 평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 사십 평에 오십 퍼센트니까 이 바닥 면적은 몇 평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사십 평에 오십 퍼센트. 네, 그럼 몇 평? 이십 평. 그러면 바닥 면적이 이십 평짜리를 짓는 건데 그런 애가 여섯 개가 있다고 했으니까요. 여섯 개를 다 저희가 계산을 한번 해보면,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십 평씩 거의 여섯 개, 이, 육, 십이, 백이십 평이 돼야 되지만 아마도 가면 갈수록 뭐가 달라지겠죠. 왜? 아까 한 층이 안 보였어요. 즉 오 층까지만 있었고요. 나머지는, 어, 안에 좀 작게 보일 것으로 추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섯 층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바꿔서 네, 다섯 층이라고 보면 이십 평 정도 되는 애가 네, 백 층 조금 모자르게 들어가 있고 안에 조금 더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사십 평으로 했기 때문에 아마도 요거는 좀 더 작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어, 열여덟 평 정도쯤으로 지어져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여덟 평이라 하더라도 계단도 있어야 되고, 어, 또 복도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두 평이 또 빠지겠죠. 그러니 이십 평 정도가 아니라 아마 실평형은 한 열여섯 평 정도가 되는 상가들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어, 열여섯 평짜리 상가가 한 몇 개 정도 지금 있는 거냐면 다섯 개 층 정도가 있는 거고, 일 층의 임대료, 이, 삼, 사, 오 층까지는 사무실의 임대료로 해서 얘가 있어야 하는데 아까 사정이 좀 있었죠. 어, 임대료가 표시가 돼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일 층 음식점을 쭉 이렇게 추적을 해봐도 딱히 장사가 계속 진행이 됐던 것 같은 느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현장을 가봐서 이 층, 삼 층, 사 층에 사무실이 잘 임차가 차 있으면 얘는 좋은 건데 아마도 가보지 않아도 어, 임대가 조금 들어와 있지 않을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 부동산에서도, 어, 월세가 많이 나오면 당연히 써줄 텐데 별로 쓰지 않았던 이유는 뭐 주인의 사정이 있다고 했으니까 뭐 주인이 음식점하고 위에 사무실로 직접 뭐 쓰려고 했는데 뭐 다른 지역에다가 내가 사무실을 써야 된다고 하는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다거나 해서 뭐 공실인 상태 혹은 비어져 있는 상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저, 저는 지금 핸드폰으로 뭐뭐 열은 거예요. 자, 카카오맵 하나 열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부동산 하나 열었고요. 그 다음에 계산기 하나 열은 거예요. 총 세 개를 가지고 지금 뭐 한 몇 분 정도 흘렀을까요? 한 이십 분 정도? 네, 이십 분 정도를 가지고 물건 하나를 검토를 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페에 앉아서 뭐 뉴스 같은 것들을 검색해도 좋지만, 아, 내가 가장 위치해 있는 곳 근처에, 음, 십칠억짜리 부동산이 어, 이런 애구나. 토지가 사십 평이구나. 삼 종 일반 주거구나. 그리고 그런 애가 육 층 정도 되는 애가 십칠억이구나. 요런 것들을 데이터를 한번 쌓으시는 거예요. 그럼 너무 좋겠죠. 아이고. <laughs> 네. 자, 그래서, 어, 얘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자, 안녕.